대량 우모 세력 극단 긴급 기자회견은 부산대학교 민주동문회와 유세한 퇴진 극적 비상행동의 공동 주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러나 3시보다 3분이 넘어가고 있는 이 3시 3분에도 여전히 저희의 기자회견을 방해하려고 하는, 네, 큰 소리가
자, 긴급 거의 충돌 <laughs> 임박입니다, 지금 여러분. 아, 난리도 아니에요, 여기. 자, 상황 설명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저쪽에 지금 부산대 정문 보이시죠? 예. 부산대 정문 너머로 저쪽 지금 화면에 비추는 쪽이 찬성 집회 쪽입니다. 좌파 애들이고요. 이쪽이 이제 우파 쪽입니다. 딱 봐도 우파 쪽이 지금 훨씬 많아요, 사람이. <laughs> 그리고 이제 시국선언 같은 경우는 2시부터 시작을 했고, 저들이 맞불 집회를 3시부터 지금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음악 틀고 엄청 방해를 하고 있는데, 저희 쪽 지금 우파 쪽에서 지금 많이 저희도 흥분을 하고 그래서 아주 맞불을 놓고 있습니다. 와, 장난 아니네요. 어르신분들 흥분하고 장난 아니에요.
보라색 깃발을 앞세워서 효원인이라고 거짓말을 하면서
탄핵 무효.
기자회견을 그 집회 얼른 마치고 해산하시기 바랍니다. 한 번 더 경고드립니다. 이 민주화의 성지 부산대학교 앞을 태극기와 색종이로 물들이면서
아, 부산대 시국선언인데 저 깃발 보이시나요? 부산 지하철 노동조합이네요.
당신들과 같은 세력들 이 자리에 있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 쪽 인원은 진짜 엄청 많아요. 지금 잘 안 보이실 텐데 저 뒤쪽으로 진짜 가득가득해요. 네, 저기는 진짜 말 그대로 한줌단입니다. 한줌단. 네. 네, 한줌단을 왜 이렇게 얘기하는지 몰랐는데 진짜 한줌단이네. 네, 이쪽에서 한번 찍어볼게요.
예, 저희는 저렇게 네,
자, 한줌단.
우리 국민들의 뜻에 전혀 맞지 않는 저런 집회에 대응하러 온 것이 아닙니다. 저희가 지금 시작할 수 있지만 뭔가 맞불 집회 같은 그런 걸 하러 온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저들이 해산을 해야 네, 조용하고 평화로운 상태에서 저희 의견 이야기하러 가겠습니다.
자, 한줌단. 뭘 아니야, 아니기는. 뭘 아니야. <laughs> 맞불 집회하는 거 맞으면서 대놓고 거짓말을 하네요.
시끄럽게 하지 말고 빨리 꺼지시기 바랍니다.
조용히 해라!
자, 경찰 여러분, 빨리 오늘 3시까지 마치 이러한 극우 집회 3시까지 신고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얼른 치워주시기 바랍니다.
조용히 해, 아줌마! 빨갱이야! 자, 진짜 아수라장입니다, 현장. 지금 형광조끼 경찰들만 보셔도 얼마나 많은지 보이시죠?
자, 우리 마지막으로 부산대 우리 화이팅 한번 외치고 이제 각자 돌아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부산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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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주최 측 학생 측에서 저쪽 반대편에 돼진연 빨간 애들이 왔는데 충돌을 하지 말라고 마찰 방지를 요청하니까 여러분들 주최 측 요청대로 돌아가실 때는 자, 저 뒷길로
예정 시간이 끝났습니다. 얼른 해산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탄핵 기간은 반드시 4대4로 끝날 겁니다. 제2의 선거가 반드시 이루어질 겁니다. 자, 안녕히들 돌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들 돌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빨개 척결! 빨개 척결!
안녕하세요.
나라를
자, 여러분들, 자, 충돌 방지, 마찰하지 마시고, 자, 그냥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아, 정신 없습니다, 여기.
민노총 일체!
싸움 나겠어요.
자, 여러분, 주최 측의 요청이기 때문에 자, 앞쪽으로 가지 마시고 앞쪽으로 지금 기동대가 상당히 많이 자, 병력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충돌 방지를 위해서 기동대가 배치되어 있으니까 저거 빨간 놈들 건드릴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자, 마찰하지 마시고 충돌하지 마시고 화내지 마시고 자, 편안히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야, 장난 아닙니다. 여기 뭐 모일 거예요, 우리? 우리 그럼 여기 잠깐 모아주세요.
부산이야 일어나라.
아니, 잠깐만, 저쪽으로 모여야겠다. 아, 여기 우리 짐 있거든요? 여기 모이면 될 것 같은데. 미래님! 아, 팔룡이님. 여기 이쪽에. 아,
아니 뭐 우리는 그냥 뭐 1인씩 하면 되는 거니까. 아니 부산 아니 뭐 집회 가라면 가야 되나?
여기 계시네.
아 그냥 우린 여기서 구경하면 되지. 그냥 서 있기만 해도 압박이 되니까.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잠깐 모이죠? 사진도 찍고.
우린 그냥 서 있기만 해도 압박이 되니까 그냥 여기 있죠 그냥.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가지는 않더라도 우리도 무력 충돌 원하는 거 아니니까.
예. 예, 예. 아, 장난 아니네요. 자, 여러분, 라이브 보고 이쪽으로 좀 찾아와 주세요. 저희 브라이트 분들은 이쪽으로 좀 찾아와 주세요. 블루베리 안경 모바일 스토어 있는 이쪽입니다. 결국 이쪽으로. 이쪽. 네. 저기 저쪽으로. 잠깐 모아 사진이나 찍으려고요. 진짜 반대편에서 충돌이 날 것. 아, 예, 예. 어디 가세요?
아, 저 여자친구 저기 있어가지고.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사진 저기서 찍으려고요.
아, 그럼 좀 이따 여기 올게요. 저 여자친구 저기 있었어요.
경주에 사시죠?
예.
아, 예. 아, 엄청납니다, 여기. 여러분, 저희 채널 처음이신 분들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지금, 급하게 또 라이브를 튼 거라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예.